이월 삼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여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회개, 성령 충만함의 통로라는 제목으로 새벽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펴보는 사도행전 팔 장은 사마리아 땅에서 빌립이 전한 복음이 많은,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세례를 받게 하는 그 역사로 시작된 이야기입니다. 이 소식을 예루살렘 교회가 사도들이 듣게 됩니다. 그래서 이를 확인하기 위해 베드로와 요한, 요한을 보내죠. 십오 절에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사마리아 백성들의 성령 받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았으면 성령은 자동적으로 받는 게 아닌가, 우리는 이렇게 이상하게 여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십육 절에 보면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았을 뿐이더라. 사마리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임을 인정하고 세례를 받았지만 아직 성령이 내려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기서 성령이 내려지는 것은 바로 사도행전 문맥을 볼 때 회심을 뜻하죠. 죄로 달려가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오게 되면 당연히 나오게 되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런데 사마리아인들은 아직 진정한 회심에 이르지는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 간에 수백 년 동안 얼마나 큰 증오와 혐오가 있었는지, 서로를 너무 싫어하고 무시하는 그러한 관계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쉽게 사라질 수 없는 수백 년 동안 이어져 온 그들의 생각입니다. 관념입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 땅에서 그들이 진정으로 회심하고 돌아오기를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 안에 쌓여있던 앙금과 그 모든 수치감, 그 모든 배신감, 그 모든 증오를 회심으로 바꾸는 역사를 성령을 통해 보여주시는 것이죠. 한편 큰 자라고 일컬음을 받는 마술사 시몬은 앞에서 빌립의 전도 사역을 놀랍게 여기고 빌립을 따라다녔지만 베드로와 요한의 회심, 회심 사역을 보니까 그것에 더 매력을 느껴 큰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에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시몬은 지금 사도들의 안수함으로 일어나는 회심 사역이 너무나도 매력을 느꼈습니다. 그것에 매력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자신도 이러한 권능을 갖고 싶다며 돈으로 그것을 사길 원했는데요. 사실 그의 관심은 성령이 아닌 사람들에게 안수를 주어 인기를 얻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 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베드로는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사려는 이러한 시몬의 물질 만능주의적인 생각에 네가 돈과 함께 망할지어다 라고 선포합니다. 베드로의 요지는 이러한 성령의 능력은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 아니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이며 주권적으로 주시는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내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여기서 도라고 하는 것은요, 로고스라는 단어인데요. 문자적으로는 직역하면 말씀인데 문맥적으로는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리킵니다. 시몬의 마음은요, 이러한 복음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그저 개인의 욕심, 욕망, 그리고 개인의 인기를 추구하는 마음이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복음을 나눌 분깃을 가질 수 없는 마음이죠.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베드로는 시몬이 회개할 것을 요청한 후에 시몬의 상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그는 악독이 가득하다고 합니다. 악독이란 쓸개 혹은 독을 내는 뿌리를 가리키는데요. 성령의 역사를 돈으로 사려고 했던 것, 이것은 어쩌면 이제 이후에 나중에 나오는 우리 이제 천주교 시대, 로마 카톨릭 시대, 성직 매매, 이러한 가능성을 낳을 수 있는 생각이었습니다. 사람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성령의 권능을 돈으로 사려는 것. 어쩌면 이것은 물질로 교회를 움직이려고 복음을 움직이려고 하는 그러한 쓴뿌리 같은 마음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나중에 교회에 큰 문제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초대교회 일찌감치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로 아나니아와 삽비라 또한 이 시몬 모든 그 죄의 원천을 차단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이러한 쓴뿌리를 갖고 있는 시몬에게 그것을 회개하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몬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십사 절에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시몬의 이 대답 속에는 아무런 회개의 태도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저 벌이 임하지 않게 오히려 내가 기도하지 않고 오히려 당신이 기도해달라는 무책임한 모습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을 통하여 참된 성령의 역사, 회심을 경험케 된 앞에 사마리, 사마리아인들과 달리 시몬은 아무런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몬의 모습은 무늬만 기독교인, 잘못된 신앙을 가진 신앙인의 좋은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몬은 빌립을 통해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았으나 그것이 참된 회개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참된 회개를 하지 못한다는 것은 참된 하나님과의 관계를 갖지 못하는 것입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시몬의 모습이 조금 있지 않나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아닌 복과 능력만 추구하는 그러한 잘못된 신앙, 회개함이 없이 나의 위대함만 자랑하고 싶은 신앙, 그러한 쓴뿌리의 신앙이 되지 않도록 그러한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라면 늘 우리는 이러한 태도를 갖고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아버지, 잘못했습니다. 아버지, 회개합니다. 하나님과의 참된 관계는 바로 이 회심부터 신앙 시작된다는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참된 관계를 이어가는 우리 연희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사마리아인들과 마술사 시몬의 모습을 통하여 회개함 없이 능력과 평안만 추구하는 거짓된 신앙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코로나로 인하여 지금 영혼의 바닥을 치는 우리의 상태, 인생, 주님 변화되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회심이 필요합니다. 회개해야 합니다. 상황만 탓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솔직하게 드려 아버지 잘못했어요. 그러나 나를 변화시켜 주세요. 라는 그런 베드로와 같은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며 주님의 진정한 자녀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 제목을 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능력과 평안만 추구하는 것이 아닌 회개하여 돌이켜 변화되는 신앙이 되게 하소서. 두 번째, 현재 담임 목사님 청빙 서류를 받고 있습니다. 청빙 과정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희교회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주님의 은혜에 감격하여 힘있게 믿음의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이끄시는 목회자를 모실 수 있도록, 담임 목사님 청빙 과정 가운데 모든 성도들이 마음이 하나가 되고 기도에 지치지 않으며 경건 생활에 충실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청빙위원회들에게 분별력을 주시고 사람의 생각과 방법이 아닌 오직 주님의 뜻과 방법으로 준비된 목회자를 모실 수 있도록 코로나십구의 조속적인 종식과 교회와 모든 성도들의 안전을 위해서 최종걸 지영준 선교사님의 사역과 가정을 위해서 김명순 권사님 혈액암으로 지금 너무나도 힘들어하고 계십니다. 치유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회복의 손길이 있게 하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청년부 동계 수련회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월 오일 금요일부터 칠일 주일까지 사귐 그리고 누림이라는 주제로 청년부 온라인 동계 수련회가 진행됩니다. 진행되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은혜롭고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수련회 기간 강사로 섬기시는 박대원, 송준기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달해 주실 수 있도록 청년들에게 수련회를 사모하는 마음과 온라인으로 함께 참여할 수 있는 환경을 허락해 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복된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